오늘 코랄핑크 메이크업을 하려고요. 제 화장품들을 준비해 봤어요. 제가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자, 기초 화장하고 난 다음에 선크림 바르고 나서 저는 항상 face primer를 발라요. 이거는 엘프에서 나온 건데 이거를 이제 얼굴에다 바르면 얼굴 모공이 다 가려지고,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파운데이션을 소량만 발라도 얼굴에 이렇게 어, 충분히 다 밀착감 있게 착 다 발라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제가 항상 primer를 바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에스티 로더에 나온, 어, 더블 웨어 파운데이션인데요. 원 앤 투 에크루 컬러예요. 제가 제 얼굴 피부색보다 약간 밝은 색을 준비했는데요. 이 파운데이션은 여러분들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 파운데이션을 써봤지만 이거는 정말 지속력이 아주 막 창창하게 오래가고 또 얼굴에 밀착감 있게 펴발라지고 얼굴이 잡티가 다 커버되는 정말 좋은 파운데이션이에요. 제가 이거 한 몇 년 전부터 이용했는데 항상 이 컬러의 이 파운데이션만 제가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다 바르고 난 다음에는 파우더를 발라요. 근데 이제 저는, 어, 이 맥에서 나온, 어, pressed powder를 바르거든요. 이게, 어, light 컬러인데 이걸 이제 위에다가 바르면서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이것도 아주 커버력이 좋습니다. 자, 이걸 다 바르고 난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어, contouring을 제가 해줘요. 저의 얼굴 중에서 좀 이렇게 두드러지게 나와 보여야 할 곳은 하이라이트를 해주고, 그 다음에, 어, 이런 거는 좀 이렇게 어둡게 약간 축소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어두운 색을 이제 얼굴 가장자리에 바르고, 그 다음에 블러셔를 하는데 오늘은 코랄 핑크라서 오렌, 오렌지 컬러의 이제 블러셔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바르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또 핑크 컬러를 이제 또 바를 거예요. 코랄 핑크이기 때문에 제가 두 색깔을 이제 바-, 바를 겁니다. 그리고 아이섀도우도, 어, 코랄 핑크니까 먼저 오렌지색을 발라주고 그 위에다가 이제 핑크를 바르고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 lip은 coral 색깔의 약간 dark한 컬러의 lip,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잖아요. 맥에서 나온 이 립스틱을 바르고 그 위에다가 핑크 컬러를 바를 거예요. 이것도 이제 맥에서 나온 컬러인데 hot pink 색깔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코랄 핑크인데 오늘은 제가 입는 옷이 지난번 코랄 핑크보다 약간 핑크톤이 많이 들어간 옷이라서 이렇게 오늘 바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부터 어, 메이크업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파운데이션까지 다 발랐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나이가 오십 대니까 오십 대 초반이잖아요. 그래서 눈 밑에 이렇게 움푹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걸 이제 그대로 이렇게 바르는 것보다 아까 소개해드리지 못했던 이제 컨실러, 네이크드에서 나온 컨실러고 엔 이천이십 번호예요. 그 호수의 컨실러인데 이거를 이제 제가 하이라이트처럼 이제 바르거든요. 굉장히, 어, 커버력이 좋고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눈 밑에 이렇게 이런데 움푹 꺼진 데를 좀 이렇게 밝게 표현하려고 이렇게 약간만 이렇게 살짝 발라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코 여기 코 낮은 데 조금 올리고 이쪽 부분 조금 이제 밝게 표현하려고 이렇게 좀 손으로 이렇게 펴줘요. 그러면 그쪽 부분이 이렇게 하얗게 이제 발라서 아까보다는 약간 다크서클이나 이런 게 좀 가려지고, 네, 콧잔등 여기도 제가 이제 코가 조금 낮은 편이라서 항상 여기를 이제 하이라이트처럼 발라줍니다. 우리 나이 때 되면은 이제 주름이랑 뭐 잡티 이런 것이 많이 보이잖아요. 많이 생길 때이기 때문에 이렇게 피부 색조, 어, 메이크업을 할 때는 이 기본 파운데이션을 꼼꼼하게 잘 발라줘서 피부 표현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색조 화장을 해야지, 어, 그 색감이 이렇게 잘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다음에는, 어, 아까, 어, 맥에서 나온 pressed powder를 이제 그 위에다가 펴발라 볼게요. 우리 때는 너무 건조해지기 쉬우니까 이렇게 많이 안 발라도 살짝만 이렇게 발라도 약간 유분기만 안 생기게 살짝 발랐죠? 그 다음에 이제 contouring을 해줄 거예요. 그걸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순서대로 밝은 색상부터 볼터치 말고 이렇게 하이라이트, 그 다음에 볼터치. 볼터치는 앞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뒤 위쪽으로 약간 향하게 좀 볼이 약간 이렇게 탄력 있어 보이고 좀 이렇게 올라가 보이게 이렇게 볼터치를 오렌지 컬러를 그 외에도 바릅니다. 컬러가 이제 제대로 나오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외곽 쪽에 피부 표현에 음영을 주려고, 또 제가 얼굴이 이렇게 약간 동그란 편이기 때문에 외곽 뒤쪽을 조금, 그리고 턱 밑에 턱도 좀 깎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깎았죠? 그 다음에 요 옆에 코도 좀 이렇게 높아 보이게 하고, 이쪽 위쪽에도 전체적으로 좀 얼굴이 작아 보이게 이제 됐습니다. 컨투어 어느 정도 이렇게 됐잖아요. 자, 이번에는 눈썹을 표현해 볼게요. 눈썹은 제가 이렇게 원래가 이렇게 이렇게 약간 꺾인 이렇게 눈썹이잖아요. 일자 눈썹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요즘 좀 일자 눈썹이 유행하고 뭐 젊어 보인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제 눈썹 살을 살려서 그대로 그려볼게요. 눈썹은 제가 좀 짙은 편이긴 하지만 숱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자, 이렇게 그렸잖아요. 그러면은 이 눈썹 위에다가 어, 아이브로우 어, 마스카라를 해요. 이게 이제 마스카라를 딱 이렇게 픽스를 시켜 놓으면 머리가 이렇게 내려와도 눈썹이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이렇게 내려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몇 달 전부터는 이렇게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항상 이렇게 고정시킵니다. 눈썹을. 예쁜 것 같아요. 눈썹은 다 된 것 같죠? 그 다음에 이제 눈화장을 해볼게요. 오렌지색 컬러하고 그 위에다가 이제 핑크 컬러를 이제 넣는다고 했는데, 이렇게 색감이 좀 이렇게 컬러가 쨍해 보여도 실제로 눈에 바르면은 그렇게 쨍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발라볼게요. 먼저 오렌지색 컬러를 눈에 먼저 바릅니다.
전체기 말고 눈의 반 정도를 발라요. 그리고 밑, 밑에도 이렇게 같이 바른데요. 여기 약간 펄이 들어간 거라서 그 다음에 핑크 컬러를 그 위에다가 밑에도 이렇게, 그 다음에 눈 끝에 이제 삼각 여기 지점에 이제 눈 끝을 약간 좀 강조를 좀 하면 눈이 이렇게 좀 이렇게 또렷해 보이고 샤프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삼각 지점으로 길게 이렇게 빼줘요. 그러면 좀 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입은 옷하고 코랄핑크 컬러가 매치가 됐잖아요. 그쵸? 이렇게 잘 어울리게 매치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자, 아이라인을, 아이라인을 그리려면은 먼저 어, 점막을 저는 세우는데 어, 펜슬로, 블랙 펜슬로 눈의 점막부터 먼저 채워볼게요. 눈의 점막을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채우면은 그냥 안 채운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좀 또렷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위에다 라이너를 그려도 어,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서 이렇게 따로 놀지 않고 이렇게 연결되어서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른쪽도 네, 이렇게 펜슬로 이렇게 안쪽으로 좀 채웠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그냥 자연스럽긴 하지만 또렷해 보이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이제 나이가 이제 들고 어, 들수록 눈이 약 어릴 때처럼 초롱초롱하고 총명해 보이지 않고 약간 흐릿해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샤도우 컬러를 진하게 하는 것보다는 그런 거는 이렇게 색조를 진하게 안 해도 어, 립이나 아니면은 눈매 그 라이너를 이렇게 정확하게 넣어서 좀 이렇게 또렷해 보이게끔 힘있게, 힘있어 보이게끔 표현하는 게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닉스 거 제가 아이라이너로 이제 그 다음에는 눈에 그려볼게요. 선명한 눈을 위해서. 이제 좀 눈이 좀 선명해졌죠? 그 다음에 이제 마스카라를 해볼 거예요. 마스카라는 어, 제가 속눈썹이 워낙 이렇게 좀 길어, 길거든요. 근데 이제 젊었을 때보다는 숱이 많이 빠져서 좀 길긴 한데 숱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래서 마스카라를 꼭 해서 지금 숱이 좀 풍성해 보이려고 그다음에 마스카라를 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삼 등분으로 올리고 마스카라를 집게를 올렸더니 눈썹이 좀 올라갔잖아요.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이제 마스카라를 칠해볼게요. 이것도 메이블린에서 나온 마스카라예요. 꼼꼼하게 발라줬습니다. 제가 이제 밑에는 아이라이너를 그리지는 않아요. 위아래 다 그리면은 눈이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아래를 그리니까 제가 약간 번지기도 하고 눈 밑에 약간, 어, 검해져서, 그래서 제가 아래는 생략하지만 대신 이제 마스카라로 요렇게 눈썹에다 칠해줘요. 보이시죠? 눈썹에 칠한 거. 이렇게 칠하니까 더 또렷해 보이잖아요, 눈이. 아까보다 훨씬 더 낫죠? 약간 제가 이제 그 하이, 코를, 코를 쉐도잉을 좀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코가 이쪽에가, 어, 좀 낮은 느낌이 있어서, 어, 갈색으로 쉐도잉을, 어, 섀도우를 주는데, 이렇게 위에서부터 제가 코를 너무 길게 그리면 약간 좀 나이 들어 보이고 해가지고 약간 코는 좀 약간 짧아 보이면서 이렇게 코가 좀 높아져 보이나요? 그리고 코 밑에도 약간 어두운 거는 조금 이렇게 해서 높아 보이게 이렇게 좋습니다. 이제 입에다가 먼저 바를게요. 아까 코랄색보다 위에다가 핑크를 약간 더 칠했더니 색감이 약간 좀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나이 들수록, 어, 눈을 강조하는 것보다 립을 강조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왜냐면 이제 나이가 들면서 좀 인상이 선해 보여야지 좋은데 눈매를 이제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좀 사나워 보이고 무서워 보이잖아요. 제가 젊었을 때는 그때 막 이렇게 눈썹도 막 강하게 막 산으로 막 치켜 올리고 막 이렇게 강하게 그렸더니 너무 인상이 젊었을 때 좀 날카로워 보였거든요. 또 살도 이렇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말라서. 근데 이제 좀 나이가 들고 얼굴에 좀 살이 붙고 또 이제 눈매도 이렇게 너무 막 치켜오르게 안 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리니까 어, 전에보다 인상이 많이 좀 좋아졌다는 얘기는 좀 듣거든요. 그게 이제 이렇게 메이크업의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 발랐어요. 어떠세요? 제 옷하고 어울리는 톤온톤 메이크업이 됐잖아요. 음, 코랄핑크 컬러의 톤온톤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톤을 맞추니까 보기에도 좀 세련돼 보이고 통일감 있어 보여서 어, 더 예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도 어, 외출하실 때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저는 입을 옷을 먼저 정해서 그 컬러를 보고 거기에 맞는 이제 화장품, 뭐 아이섀도우나 립스틱 이런 것들을 이제 선택해서 이렇게 바르곤 합니다. 오늘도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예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